안녕하세요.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많이들 문의 주시고 또 신청해 주셔서 오늘도 열심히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집에 있는 TV와 연결해서 내 목소리도 반주 소리도 그리고 가사도 집에 있는 TV를 통해서 이용하시게 되는 기본형부터 노래방과 동일한 고정식 세트, 노래방 기계 앰프 스피커 2개, 마이크 연결하고요. 그 다음 집에 있는 TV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고정식 세트, 노래방과 동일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죠. 그리고 이동식 케이스의 모니터와 노래 반주기, 앰프, 그리고 하단 스피커로 구성되어 있는 이동식 세트까지 이렇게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